나시티나 비키니 입을 때 겨드랑이 밑으로 빠져나온 살 빼려고 운동법들 많이 찾아보시죠? 근데 근데 운동으로 그 살 쉽게 안 빠질걸요? 친구들 안녕.
안녕하세요.
의사친의 new 의사친으로 데뷔한 유방외과 전문의 정준우입니다.
아이돌이.
<laughs> 예, 오늘은 여름이 되면은 노출이 좀 많이 되는 부위인데요.
<laughs>
좀 부끄럽기도 한 부위죠. 겨드랑이의 빗살인데요. 일명 부유방이라고도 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부유방에 대해서 소개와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부유방은 겨드랑이 쪽에서 살이 많이 불룩하게 나오거나 잡힐 때 의심해 볼 수는 있는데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하나는 유선조직, 실제로 가슴에 있는 유선조직하고 똑같은 유선조직이 있으면서 지방이 같이 있는 경우, 아니면 그냥 지방만 단독으로 있는 경우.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겨드랑이부터 사타구니까지 쭉 이어지게 이렇게 젖선이라고 있어요. 근데 태아가 성장하면서 가슴 부위만 빼고는 다 없어지게 되는 게 정상인데 그게 남아있는 거죠. 지방으로만 돼 있는 부유방의 경우에는 한번 운동으로 해볼 수는 있겠지만 잘 안 빠진다고 그래요. 그래서 보통은 고생하시다가 그냥 어쩔 수 없이 오시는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. 하시다가 다른 데 비해서 오히려 살이 빠진 속도가 늦거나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가슴은 더 잘 빠져요. 가슴. 살 빠지는 분들 가슴부터 볼륨이 줄는데 근데 여기 쑥 빠졌는데 여기만 더 튀어나와서 더 스트레스 받아 하시더라고요. 오히려 여기 가슴이 볼륨이 있으면서 여기가 좀 있으면 그나마 조금 라인이 위치적으로도 좀 불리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
부유방일 때 증상이 있을까요?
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게 제일 큰 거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생리나 임신, 뭐 수유할 때 통증, 붓기를 느끼실 수 있고, 셋째로는 이제 거기에 아예 젖꼭지 형태로 나와 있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면 거기로 진짜로 모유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갑자기 막 젖거나 뭐 이렇게 자꾸 축축해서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. 일단 부유방이 만약에 의심이 되는 상황이다. 양측의 겨드랑이 쪽을 잘 한번 관찰하실 필요가 있어요. 만져보시거나 이렇게 했을 때 뭔가 경계는 안 잡히고 뭔가 말랑말랑하긴 한데 또 꽉 잡으면 아파요. 또 생리나 또 임신 뭐 이런 수유할 때 특히 아프셨다면 이건 유선 조직이 있다는 가능성이 높은 거니까 의심하시고 유방외과에서 진료를 받아보시면 되고요. 그냥 본인이 자가로 봤을 때 나오기만 하고 특별한 증상은 없고 외관상만 신경이 쓰였다면 지방일 수도 있기 때문에 판단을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진단은 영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. 초음파나 유방 촬영기를 검사를 해서 확실한 유선 조직의 존재 유무를 먼저 확인하는 게 우선이 되고, 그거에 따라서 치료 방침이 좀 달라집니다.
음, 치료는 그럼 어떻게?
되나요?
치료는 유선 조직을 확실히 제거를 해야지 재발을 안 하기 때문에 유선 조직을 잘 제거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는 지방을 골고루 잘 빼줘야지 피부 표면이 매끈하게 잘 들어가고 또 양쪽에 대칭을 만들기가 좋아요. 지방 위주로 있으신 분들은 그냥 지방 흡입만 해서 라인을 들어가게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요. 모유가 나오는 젖꼭지 같은 게 같이 남아있으면 그건 피부로 절제를 좀 해서 하고, 또 만약에 부유방이 너무 심해서 살이 너무 처진 분들은 지방 흡입하고 나서도 피부가 늘어질 수가 있어. 그런 분들은 불가피하게 피부를 좀 절제해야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뭐 피부를 절제하면 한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또 절제를 해야 되고 해서 뭐 그럴 때는 조금 흉터가 더 남으실 수는 있지만, 그것도 그 부위에 따라서 뭐 겨드랑이에 잘 안 보이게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요. 네. 부유방은 요즘에 뭐 제일 많이 하는 시술이에요. 여름이 다가오니까 좀 그런 것도 있고, 근데 사실은 여름이 다가와서 하시려면 회복 기간이 그래도 매끈하게 다 빠지고 라인이 나오려면 삼에서 육 개월 정도 걸려요. 미리 하실 것을 뭐 저는 추천해줘요. 부유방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어떤 식이 운동요법에 반응을 잘 안 하는 경우, 그 부위에서 통증이나 모유가 나오는 정도까지 심한 증상이 있는 경우, 치료는 생각하시는 것만큼 위험하거나 큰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을 방문하셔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를 바랍니다. 친구들 안녕. <laughs> 그냥 안녕.